오! 황토!
독소 제거 요즘 유행 아닌가요? 네, 내 몸의 독소를 제거해 준다고 합니다.
필요하죠.
얼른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 나와주시죠. 어, 어서 오세요. 어, 황토 이래서 저는 좀 이렇게 음, 어르신이 나오실 줄 알았는데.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몸에 좋은 황토와 더불어 살고 있는 주부 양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황토. 좀 나이가 어느 정도 드니까 왜 그런 걸 어르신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그 현대인들이 이제는 흙 밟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예, 아파트에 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먹어갈수록 이제 흙 쪽으로 돌아가고 싶더라고.
네, 맞아요. 그 나이가 진짜 드셨네요.
어떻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입고 먹고 바르는 황토.
네.
먼저 입는 황토부터 해볼까요? 먹는 황토? 어, 만나보죠.
황토를 먹어요?
황토를 어떻게 먹을까요?
그러게.
아,
흙 먹는 거네.
흙 먹는 거잖아요.
<laughs> 예.
어떻게 저 황토를 먹을까? 저 가루인데, 황토인데, 흙인데, 이런 생각 하시는데요.
예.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 황토를 가라앉힌 물이라고 지장수라고 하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네네.
그 황토팩 유명했잖아요.
네.
거기서 다음으로 이렇게 지장수 화장품 이렇게 많이 만들었거든요.
아.
그런 것처럼 황토를 가라앉힌 물로 마시게 되면 황토에 좋은 성분이 녹아나서 그게 우리 몸에 많이 이로움이 있습니다.
네네. 네. 음.
근데 이 황토가요, 구체적으로 저희 몸에 얼마, 뭐가 좋길래 저희가 물까지 저렇게
네. 네네. 음,
그래, 굳이 먹어야 돼.
우려서
흙을, 흙물을 먹어야 되느냐.
흙물을 먹을 만큼
예.
네.
좋나요?
이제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또 박사님들 많이 계시는데 앞에서 그런 말을 하기는 좀 조심스러운데요.
아유, 괜찮아요. 예.
우선, 네.
하시오. 괜찮아요.
하세요. <laughs>
해볼까요?
예, 해보시오.
<laughs> 네. 우선은 황토 제가 알고 있는, 이제 제가 십 년 정도 이 황토를 접하고 알고 있는데요. 이 황토가 그 해독제의 제왕이라고 그만큼 우리 몸에 좋은 그 해독제가 많이 있어요.
음.
음식이나 식품이나 뭐 검은 콩이라든가 녹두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해독력이 뛰어난 게 황토라고 표기가 돼 있습니다.
음. 독소 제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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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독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독버섯에 중, 이, 먹고서 중독이 됐을 때 저 황토물을 언제 걸르고 어쭈고 안 하고 확 풀어가지고 해서 그걸 한 사발 먹고 구석에 들어가서 목욕을 하게 되면 다 해결이 된다 하는 게 있어요.
네. 아니 예전에 궁중에서도 독에다가 그 지장수 어, 황토물을 풀어갖고 가라앉힌 다음에 그 물만 사용을 했었죠.
네. 음.
네네, 윗물만.
근데 지장수 얘기는 많이 들어봤어요.
네.
맞아, 맞아, 들어봤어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접해보는 건 처음인데 이걸 이렇게 하기가 좀 번거롭지 않을까요? 어떻게, 예.
아, 이게 번거로운 거는 건강을 생각을 하면은 정말 전혀 번거롭지 않는데 정말 좋은 황토를 구하는 게 관건이고 만드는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게 커피 내리는. 네네. 네. 그럼 먼저 좋은 황토는 뭐 어떻게 고르는 거예요?
아. 음, 우선 적송이, 적송, 이게 붉은 소나무가 우거진 그런 그 황토지대 산이 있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꼭 태양을 많이 받는 그런, 그런 햇빛을 많이 받는 지대인데요. 또 담양처럼 대나무가 많이 자란 그런 그 황토지대, 흙지대는 원래 토질이 좋아서 황토가 좀 좋습니다.
네.
그런 지대에 오염되지 황토를 이렇게 보면은요, 그리고 겉에 보이잖아요.
아. 네.
황토층이 거기에 위에 흙은 일 미터 이상 다 걷어내요. 그러면 이렇게 지장대가 나오거든요.
음.
푸른색 띠가 우리 피부의 기점막처럼 이렇게 띠가 보여요.
어우, 신기하다.
어.
네네. 그 밑에서부터 파내는 흙을 지장수로 사용할 수 있는 흙인데요. 그 흙은 정말 좋으면 우리가 그 떡시루처럼 이렇게 떡고물 떨어지는 것처럼 그런 황토층이 발견되거든요.
네.
그거는 아주 최상의 황토인데,
오.
어, 지장수를 만들 수 있는, 예.
그걸, 네네. 지장수를 만들 수 있는 황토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부드러워.
정말 부드러워요.
네. 자, 우리 그럼 지장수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래요. 한번 만들어 봐
네.
예.
주세요.
집에서도 좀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네, 항상 저희가 그 아침에 일어나면 지장수를 먼저 한 잔씩 마시거든요.
네.
예전 방식은 항아리를 이용해서 거기에 황토를 이렇게 넣어서 휘 저어서 하루 정도 있으면 황토는 가라앉고 잇물이 이제 맑아지거든요.
네. 음.
그 물을 주로 사용하는데 이제 현대 가정에서는 그게 번거롭잖아요.
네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집에서 유리병을 준비를 합니다.
네.
유리병에다가 황토를 뭐 두 스푼 정도만, 뭐 양은 그렇게 정해져 있는 양은 아니거든요.
음.
이 정도, 두 스푼 정도만.
야, 바로 녹아.
네.
오.
근데 이 입자가 진짜 고와요. 네. 화장품 이 분처럼.
이렇게 해서,
미숫가리도 저렇게 안 풀어지는데.
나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네.
어, 깜짝이야. 야, 잘 풀어진다.
보통 지름이 영 점 영영이에서 영 점 영영오 밀리미터 정도로 그러니까 정말 작은 입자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잘 풀어집니다.
음.
가늠이 안 되네.
이렇게 해놓고요. 하루 정도만 있으면
진짜 가라앉는 거예요.
가라앉아요?
정말 다 가라앉아요.
침전되네요.
네네네.
예.
그래서 그 윗물이 지장수고 그 물을 이용해서 뭐 이렇게 일상적인 우리가 음료 마시, 마시는 것처럼 마시고 맛에 약간의 흙맛이 있어요.
맛은 어때요? 흙맛이죠?
네. 그리고 맛이 좀 달아요.
에?
달아요?
네, 단물이 돼요. 그러니까 그
왜 그러죠?
황토 맛이 원래 단맛이
박사님이 아마 <laughs>
아,
있습니다.
네네.
그래요?
네.
네네.
오, 신기하다.
동의보감에 이렇게 약재편을 보면요. 물의 종류가 사, 서른세 종류가 나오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지장수고 흙의, 약으로 쓰는 흙의 종류에도 황토가 있어요. 근데 그 황토를 어떻게, 이제 문헌상의 기록만 말씀드리면 보통 이렇게 산에 이렇게 황토층이라도 한 일 미터 정도는 걷어내라. 그거는 거름층이다. 일 미터 정도 걷어내고 그 밑에 팠을 때 이렇게 물이 스며들지 않는 황토가 정말 좋은 황토다. 그리고 황토를 그때는 설사, 장염, 또 이렇게 복통 그런 데 해독하는 데 썼고, 그 당시에 동의보감에서 지장수를 만드는 방법은 흙을 물에 풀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땅을 일 미터 이상 파서, 파서 거기에 물을 부어서 휘휘 젓는 거죠.
파서.
네. 자, 일단 한번 먹어보죠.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옷을 황토색으로 다 입고 왔습니다.
이게 걸러진 거예요?
네네.
이게 걸른 물이에요?
네.
에?
어머? 이게 아니고요?
<laughs> 네.
근데 이 색깔이
물이, 이 물이 하루가 지나면 이렇게 됩니다.
어, 진짜요?
네.
어, 궁금해, 궁금해.
<laughs>
맛이 약간 달달한 맛이 흙 냄새가 나고.
아니, 근데 그냥 나는 물맛인데 약간 물맛이 아주 좋네. 아주 좋은 물맛이야.
음.
네.
벌써 씹어 먹어?
약수처럼 느껴져요.
원래 좋은 물은요, 그냥 삼키는 것보다 씹어 먹으라 그랬어요.
씹어 먹어요?
근데 이 씹히는 식감이 아주 좋네.
그러니까 어때요? 물인데?
아, 그럼. 근데 이거를 만약 지장수라는 말을 안 하잖아요?
응.
그러면 정말, 정말 이 자연에서 나온
그냥 물인 줄 알아. 응.
아, 흙맛 난다.
암반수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그냥 물맛 좋은데?
먹는 황토, 먹는 황토. 예, 먹어봤습니다.
근데 이거를 언제 어떻게 만들어놔요? 뭐 한 번 만들면은 뭐 며칠 먹을 거를 해놓나요?
네, 저는 이십 리터 항아리가 있어요.
아니면
우리 대부분 그 김치통 하는 무릎까지 차는 항아리가 이십 리터 한 마리거든요. 그 정도의 물 이십 리터를 받고요. 황토 일 킬로그램를 거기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휘 저어주고 그 물을 그냥 이렇게 떠서 다 마셔요.
네. 하루에 그럼 가서 이렇게 약수터처럼 가서 이렇게.
바로 놓고.
네, 거기서 바로도 드시고 어떻게 이제 요리할 때, 요리할 때거나 그냥 식수.
네. 요리할 때. 예.
또 이제 한방에서는 약을 달일 때 쓰면 약 효과가 배가 되고 모든 식물이나 동물에 약간의 독성이 있잖아요.
네.
그거를 감해주고 약효는 더 높여주는 효과가 있대요.
아니, 그렇게 지장수를 먹, 먹고 나서 뭐, 무엇이 몸에 좋습니까?
네네. 아, 그거 아주 중요한데요.
독소, 네.
네. 몸에 독소가 제거된 걸 어떻게 표현할 수는 없는데, 피부가,
어떻게 알아요? 예, 예.
아, 피부 좋아요.
진짜 김이 하나가 점 하나가
네네네.
지금 보니까 피부 아주
네.
없어요.
좋아요.
네, 애기 낳고 이렇게 좀 기미도 좀 있었거든요.
애를 낳았어요?
네.
어, 아들이 저기 청년이에요.
아들이 저기. <laughs>
저 얼마나 큰.
누가 아들이에요?
네가 아들이냐?
저기요, 저기요.
어이구, 그럼 쟤도 저 친구도 지장수 많이 먹었겠네?
<laughs> 네가 아들이냐? 아, 귀여워.
네, 쟤는 피부 열세 살인데 피부 테스트하면 일곱 살, 여덟 살 피부가 나와요.
어머.
나와요. 그 정도로, 예.
야, 너 지장수 많이 먹었어?
네.
어, 얼마나 먹었어?
맨날 집에 있을, 맨날 집에 있어서.
맨날 마셔?
아니, 근데 처음에는 조금 흙물이라서 먹, 먹기 좀, 좀 거부스, 거북스럽지 않았어?
음.
아, 그 윗물이 맑아가지고 밑에 황토층 하나 있-
음.
전라도 말로 하라니까, 그냥. <laughs>
어, 윗물이 맑아서.
그래가지고 물 위에만 컵에 따라서 마시면
무슨 맛이에요?
음, 약간 맨 처음에 황토 냄새 맡아보면 흙 냄새가 나요.
음.
근데 그 물이 가라앉고 나면은 물맛에 살짝 흙맛 나긴 하는데 꽤 맛있어요.
근데 지장, 지장수를 먹으면 식욕이 좀 땡기나 봐요.
아니, 아니 근데 있잖아. 요즘 같은 또래들은 콜라 사이다 이런 거에 익숙해 있잖아.
지장수.
근데 그거 안 먹고 지장수를 먹어?
네, 집에서 정수기물보단 지장수 마셔요.
어.
집에 유리병에 지장수가 맨날 있으니까 그 정수기물보다는 컵에 따라.
어. 솔직히 얘기해봐. 콜라 사이다 이런 거 먹고 싶지?
음.
다 먹는 거 아니야?
외식할 때는 한 번씩 먹긴 해도 그래도 평소에 많이 먹어요.
진짜 해맑다.
그래 그래. 아유 말거라.
아유, 고마워요.
말 잘하네.
잘 먹어, 많이 먹어.
음. 네, 아, 지장수를 진짜 수시로 드시네요.
지장수에 대한 거를 참 이게 갑론을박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네.
그 고령에 있는 황토에서 지장수를 만들었다 그래요. 음. 같은 물을 가지고 한쪽은 이물 갖고 이 고령 황토에 대해서 지장수를 만들었고 이 넣었던 물을 갖고 콩나물을 키웠다 그럽니다.
오.
어, 콩나물을 키워서 키운 콩나물을 보니까 지장수로 키운 콩나물이 훨씬 더 잘 자라고 식감도 훨씬 좋았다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이 논문 쓴 저자는 그 원인은 아직 모른다.
음.
아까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뭐 생체 활성 물질이다, 또 원적외선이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아직도 지장수에 대해서는 그만큼 또 더 살펴볼 점이 있다.
음.
아니 그 콩나물 그 미생물이 좋다 근데 다 좋은 것이지.
아, 이제 먹은 거는 이제 저희가 확인을 했으니까 우리 저기 뭐 저 저 뭐야 이렇게 입는 것도 있나 봐요? 황토 입는 거?
네네.
다 황토색이네요.
네.
다 이렇게 황토로 염색을 하셨나 봐요.
네, 네, 네.
예. 황토 염색까지 하게 된 이유가 있으세요?
아, 제 아이가 저는 정말 잘 먹고 잘 자랐는데 아이가 아토피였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이십삼 개월 돼 갑자기 이렇게 아토피가 발현이 됐어요.
네. 네.
이제 다 엄마 마음 다 해주고 싶잖아요. 좋다는 거 다 해주고 싶은데 저희 시어머니가 이 황토 관련 일을 하고 계셨어요.
음. 음.
근데 그때는 시어머니가 저도 그냥 한쪽에 쌓아뒀거든요. 이렇게 얼굴이 좋다고 팩이나 해라 해서 갖다 줘도 안 썼어요, 사실은.
음.
근데 내 아이가 아토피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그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좋다는 거 다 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황토 목욕도 시키고 지장수도 했지만 이렇게 피부에 닿는 모든 것들을 황토로 예, 좋다고 하니까 집에서 이제 주말만 되면 다 침구고 옷이고 베개고 이렇게 다 해서
맞아요. 피부에 닿는 거니까. 예. 우리 그러면 아드님은 지금은 그러면 다 나은 상태예요?
한번 보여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황토. 아니 뭐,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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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닝을 런닝을 혹시 황토 옷이에요?
잘생겼어요. 이제 다 나아서.
네.
근데 자기소개 좀 해봐. 이왕 정식으로 나왔는데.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광주 남구 노대동에서 올라온 김도균이라고 합니다.
아유.
자,
도균이, 도균이 거기 허벅지 좀 한번 봐봐. 저기.
아까 다리 이 부분에, 어,
허벅지는 안 되고 여기, 여기, 여기,
머리, 무릎, 무릎 있는데.
한번, 예, 한번 올려봐봐요.
팔, 여기.
어.
없어졌어, 빨간 게.
아, 흔적도 없네요.
아니, 그리고 다리가 윤기가 나네.
네.
아주 반짝반짝 빛나네.
음, 확실히 저 황토 물 입힌 거를 입으니까 나은 것 같아요? 어때요? 어. 어떤 것 같아요?
어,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해도 그 언제 몇 살 때쯤 다 나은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그 여섯 살 때 이사를 가가지고 그 전에 한, 그 아토피가 다 나았어요.
음.
도균아, 혹시 무슨 약을 먹고 나은 건 아니고?
네?
아니, 왜 아이를 떠보세요.
그냥 저 물과 저 그냥 황토 옷을 입었는데 나았어? 오, 그래.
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황토 내복 좀 입지 그래요. <laughs> 싫어요?
아니, 그 예전에 지금까지 나와가지고 육 년 동안 지금까지 한 번도 아토피가 생긴 적이 없어가지고.
음. 재발이 안 됐어요.
네.
음. 적극 강추합니까?
네, 강추.
네.
아니, 피부 한번 만져봐봐요. 피부가 그렇게 좋다는데.
지장수를.
얼굴.
아유, 아유, 귀여워.
아니, 혹시 애가 생활하는 방이라든지 이런 거는 환경을 어떻게 조절하셨어요?
아, 이제 보통 엄마들이 그런 것처럼 좋은 환경은 다 조성하려고 했고요. 이제 황토를 알다 보니까 이제 황토 집까지는 못 짓고 벽에다가 정말 황토칠을 다 했어요. 그, 네네네. 그 정도로 좀 많이 황토에 푹 빠져서 어릴 때는 그렇게 살았어요.
음, 어, 이걸 어떻게 염색하는 거예요?
네.
이게 염색하는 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음.
음.
아, 이거는 조금 번거롭기만 하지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네. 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시연 한번 해보죠.
네. 아, 있어요? 네, 네, 네.
여기에 이게 미지근한 물이어야 되나요?
네. 네, 네, 네. 먼저 준비된 이제 이거는 새 황토인데요. 아까 이제 지장수를 담았던 그런 황토를 재활용하셔도 돼요.
네. 음. 네네.
오.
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몇만 년을 쌓여서 만든 황토인데 그렇게 한 번 쓰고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자원이에요.
어. 그죠, 그죠. 응.
<laughs> 네. 이렇게 황토를 넣으신 다음에요.
음.
그 다음에 매염제로 소금을 한 줌 정도, 예, 이 정도 양이면 되겠어요.
네. 소금?
조금 많고, 이 정도.
지금 매염제라고 말씀을 이제 하셨는데요. 이 소금이 하는 역할이 바로 이제 물에 녹았을 때는 나트륨 이온하고 염화 이온으로 이온화가 되게 되는데 이 황토 속의 색소 입자를 섬유, 섬유 사이로 흡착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 소금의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지난번에 저희들이 오배자를 배웠잖아요. 지금 매염으로 소금을 쓰셨는데요. 천연 매염제 중에 합성 매염제보다 더 효과가 좋은 게 오배자예요. 그래서 만약에 오배자를 구하실 수 있으면 오배자 달인물을 황토물하고 같이 섞게 되면 빨아도 빨아도 색깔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네.
음.
이렇게 그냥 간단하거든요.
음.
이렇게 하면서 준비된 옷이나 자기 속옷이라든가 이건 티셔츠인데요.
네.
그냥 담그는 오.
이런 식으로 담그기만 하시면 돼요.
음, 전문가의 손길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간편하게 주물주물 하시면 돼요.
저기 색이 안 빠진다는
근데, 근데 저게 얼룩얼룩해지지 않나요?
예. 아니요. 이거를 그 염색 방법인데 멋을 내게 하기 위해서는 막 이렇게 일부러 여기에 막 고무줄도 묶어서
일부러.
그래요, 맞아요.
동그랗게 모양도 엄마들 체험 많이 하잖아요, 유치원에서.
네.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이걸 건강을 위해서 만든 옷이기 때문에 전체 다 집어넣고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돼요.
진하기는 어떻게 조절해요?
진하기는 이제 한번 이렇게 하시고요.
음.
물기를 짠 다음에 말리세요.
네.
이렇게 하면 아주 좀 약한 색이 돼요.
네.
이걸 좀 더 진하고 정말 그 건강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음. 네. 한 번 더.
네, 다 말렸던 옷을. 그런 다음에 네, 훨씬 진해지고 더 예뻐요.
그럼 더 색깔이 진해지나요?
네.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염색을.
그, 이 황토로 이렇게 염색한 옷을 가지고 스터디를 해본 적이 있어요. 세 명에게 유일하게 했던 게 황토 옷. 한 명은 황토 옷, 한 명은 쪽 아주 쪽.
응.
쪽.
네.
염색하는 쪽, 쪽.
응.
한 명은 감.
감리복.
감잎, 감잎옷.
응.
그렇게 해서 입혔더니 일주일 뒤에 가려움증이나 상처나 그런 것들이 유의성 있게 회복이 된 스터디가 있었어요.
오.
근데 여기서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될 게 황토 옷을 만들어서 화학섬유 유연제 같은 걸로 해서 빨게 되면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어머.
그냥 물빨래 하셔야 되고요.
응.
아니면 삶듯이, 삶으시든지 그렇게 해서 입히셔야 되고요.
아.
그렇게 했어요?
네, 삶아도 이제 너무 뜨거운 물이면 황토가 다 빠져버리니까요. 삼십 도 이하의 물로, 찬물로만 하셔도 황토 자체의 그 살균력이나 항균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염려 안 하시고 그렇게만 빨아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오. 중요한 팁이네요.
네.
세탁을 계속하면 어, 뭐 삼십 도 물이나 뭐 찬물에서 하면 그래도 계속 빠지지 않나요?
네. 네. 조금씩 색상이 옅어지는데요.
음.
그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물 빠짐이 일어나요.
음.
이게 만약에 초벌 염색을 했다면, 네.
되게 찜질방에서 본 것 같아요.
많이
<laughs> 일 년 후면 한 이 정도 빠져요.
<laughs>
그냥. 네.
아.
그러면 그때는 다시 한번 이
네.
네, 네, 네.
황토물에 다시 한번 담궈서 한번 해주시면 돼요.
아니, 근데 뭘 요건 왜 하신 거예요?
아, 그, 아, 이거 계시면 안 돼요.
그게 아니, 한번 보기만 할게요. 굳이 뭐 요거까지 이렇게 황토물을 들이셨어요?
아유, 어른들 이제 그 여름에 그 이렇게 지금도 좀 덥잖아요. 스튜디오 땀 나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 땀 흡수 같은 거라든가 냄새가 안 나요. 땀이 흡수가 되더라도 대부분 젖은 속옷에서 냄새가 나잖아요. 근데 냄새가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냄새가 안 나요.
음.
아.
네, 땀 냄새가.
아.
네네.
네.
그 양희성 구단님 애기는 좀 그렇다 친데 지금 이제 황토로 염색한 옷들이 색깔이 다 노란색이잖아요.
네.
이 노란색이라는 색깔이 오행 중에 목화, 토, 금수의 토에 해당되는 색깔인데 소화기에 관련돼 있어요.
음.
그래서 색채요법의 효과도 있을 것 같아서 만약에 황토로 염색한 옷을 입으면 소화기도 좋아지고 장도 건강해지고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먹는 황토, 입는 황토, 이제 바르는 황토.
네. 아, 바르는 황토요?
예. 예. 어떤 건가요?
<laughs> 황토팩 많이 들어보셨죠?
제일 궁금하다.
네.
네.
네. 그 황토팩이 정말 그 뭐가 좋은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laughs> 음, 네.
써본 게 좋습니까?
웨딩 촬영하기 전에 그 피부관리 딱 세 번밖에 안 받았거든요. 태어나서.
음, 음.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풀 메이크업을 해본 거예요. 그 정도로 피부를 전혀 이렇게 관리를, 시술이라든가 관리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남들한테 이렇게 피부 좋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그 이유가 제가 황토를 이용해서 황토팩이나 황토 목욕을 꾸준히 해서 그러지 않나?
음. 아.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예.
네, 네. 그러지 않나.
참 피부 좋다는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하는데.
네, 네.
자, 황토팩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로 그 황토를요.
네.
황토하고 물의 비율이 일 대 일입니다. 그 다음에 지장수가 있으면 지장수 넣어도 되고 그냥 정수된 물 이렇게 넣으시면 되세요.
음. 음.
이렇게 그 황토하고 물의 비율을 일 대 일로 하셔가지고요.
음.
여기에 이렇게 바로 바르셔도 되고요.
네.
또 그 피부 타입에 따라서 저처럼 건조한 피부면 꿀이라던가 또 보습력 높여주면 알로에라던가.
네.
알로에 섞으면 좋겠네.
음.
네네. 한번 발라보시겠어요?
어, 이제 손에다 발라볼까요?
네네네.
예.
발라지는 느낌이 되게 부드럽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어떠세요?
아, 뭘 발라줘가 어떠세요? <laughs> 금방.
<laughs> 네네네.
그죠? 저는 예전에 그 황토팩 한참 유행할 때 참 많이 해봐서 그 느낌을 알아요.
네.
하고 나면 진짜 촉촉하잖아요.
음.
많이 해봤죠, 우리.
아, 참 많이 했죠.
한동안 많이 했었어요.
예, 예.
네네.
이렇게 얼굴에 해도 좋은데, 진짜 이거는 막 그 진흙 머드팩 같이.
음.
예, 혹시 그렇게는 해보셨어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집에서 가끔 하는 방법이거든요. 그 황토를 이제 저는 그냥 이렇게 새 황토를 바로 쓰지만 아까 그 만든 지장수 만들고 두 번 만들고 남은 황토가 있어요, 바닥에.
네. 네.
그 황토도 아주 유효한 성분이 남아있고 아깝거든요.
음. 네.
그 황토를 이렇게 다 걷어다가요. 음. 이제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도 되지만 약간 따뜻한 물에 섞어서 전신을 다 발라줘요.
음.
다 발라주면 내 몸이 황토구이가 되는 것처럼 온몸이 다 이렇게 황토빛이 되거든요.
음. 어디 좀 봅시다.
<laughs> 네, 피부, 피부가.
아우. 네.
네.
본인은 모르지, 신랑이 더 잘 알겠죠?
근데 가끔요, 이 황토팩을 하면요, 독소가 올라온다고 음. 저희가 또 믿고 있고 가끔 트러블도 좀 생겨요. 그게 진짜 독소가 올라오는 건가요? 아니면 안 맞는 건가요?
뭐 올라오는 게 독, 독소가 빠져나오는 거냐 안 맞는 거냐 그 판단 기준을 실제로 초기에는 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세요. 음. 뾰루지가 생기거나 그런 게 짧으면 이 주, 길게는 사 주 이내에 사라지면 노폐물이 빠져나오는 과정에 나타나는 일시적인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주 이상 사 주가 넘어도 여전하면 그 제품과 자기랑 안 맞는
네.
안 맞는 거야.
거예요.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게 합성 원료는 알레르기나 부작용이 많을 걸로 생각하고 천연 원료는 알레르기 반응이 없을 거로 생각하는데 음. 실제로 천연 화장품들이 피부 알레르기 반응이 더 많으세요.
음.
그러니까 사 주 이상 트러블이 계속되면 중지를 하시든지 이렇게 좀 관찰을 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럼 효과를 얻는 사람들은 도대체 황토팩, 황토 목욕 이런 것들이 어, 어떤 부분에서 맞길래 그렇게?
맞는 거지.
황토의 효능 효과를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줘보세요.
음.
어, 이제 황토의 효능은 일단 노폐물 제거 효과가 좋고 흡, 흡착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피지나 그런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들을 빼내는 작용이 굉장히 좋을 걸로 생각되고요. 음. 그다음에 진정작용이 있어서 뾰루지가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그럴 때 황토팩 자체만으로도 염증이 가라앉고 노폐물이 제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네.
그래서.
자, 황토 좋다는 건 알았는데 오늘 제대로 한번 배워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내 몸의 독소 제거 황토 비법을 알려주신 양희선 구단이었습니다.